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얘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지엑스야. 넘어가서 그럼 얘가 원점 대칭인 함수, 즉 기함수인 거 알겠지? 그럼 어차피 양수 부분만 해서 그리면 돼. 얘가 그렇게 일부러 나온 것 같아. 먼저 여기 먼저 얘는 홀수 차수만 있으니까 원점 대칭 맞아. 그림을 너무 크게 그리진 않을 거야. 좀 평행이동해서 그릴 거기 때문에 음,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 문제긴 한데 원점 대칭이라는 걸 생각을 하고, 아이고, 일단 얘가 지금 여기다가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루트 삼까지 넣을 거야. 당연히 원점 지나고 일일 때 요렇게 지금 얘가 그래프 오른쪽 끝이 올라가. 이런 식으로. 그치? 여기다가 x로 묶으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지나면서 그래프가 오른쪽 끝이 올라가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이해돼? 근데 우리는 루트 삼까지만 그릴 거야. 그다음에 여기가 루트 삼이라고 하면 여기다가 루트 삼을 집어넣으면 삼 루트 삼에서 루트 삼 빼니까, 그치? 그러면 얘는 이 루트 삼이 나와. 좀 비율은 안 맞아. 일부러 작게 그린 거야. 그럼 여기는 당연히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될 거야. 일단 요렇게. 여기까지는 요 그래프야. 근데 이제 얘가 x축으로 이 루트 삼만큼 가. 그러니까 이 그림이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딱 이 루트 삼이야. 이해돼? 이걸 그대로 평행이동해. 똑같이. 그리고 y축으로 사 루트 삼만큼 올라가. 여기가, 아이고, 여기가 이 루트 삼하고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니까 딱 요만큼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여기서 이제 일단은 여기 일부러 작게 그려서 두 칸 그린 거야. 그럼 여기도 이렇게 두 칸 올라갈 거기 때문에 y축으로 올라가는 걸 이렇게 올라가게 그릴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좀 그려놓고 하자고. 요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로 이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삼만큼 가는 거야. 그럼 얘가 지금 이 루트 삼만큼 가면 선생님이 이 그래프를 그대로 갖다 그릴 거기 때문에 요렇게 되고 여기가 이 루트 삼 같은 간격만큼 그릴 거야. 알겠어? 그 다음에 어, 하나 반 정도? 한 요 정도 된다고 하자. 응. 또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 정도 된다고 하고 요 정도 된다고 하자. 그냥 비슷비슷하게 그린 거야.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가 당연히 이 루트 삼 가면 얘가 지금 선생님이 여기서 칠 루트 삼까지 그리려고 하는 거야. 그럼 얘가 삼 루트 삼이지. 또 여기서 또 이 루트 삼 가면 오 루트 삼이지. 또 여기서 이 루트 삼 가면 칠 루트 삼이야. 요렇게 그려놓고 해야 돼. 이 그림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지날 때 이 그림을 여기다가 그리는 거야. 이해돼? 여기를 가운데로 놓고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라가. 지금 이 그림 그대로 갖다 그린 거야. 왜냐면 y축으로 얘가 사 루트 삼 올라가면 여기고 얘가 사 루트 삼 올라가면 여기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여기는 당연히 사 루트 삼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사 루트 삼이 올라가니까 지금 선생님이 보조선을 하나 더 그릴게. 그래야 니네한테 좀 이게 여기서 이 x축처럼 생각하면 돼. 여기 그만큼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또 사 루트 삼 올라갔으니까 지금 y축으로 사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삼에다 사 루트 삼 더하면 육 루트 삼 나오는 거 보여? 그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사 루트 삼 올라가니까 십 루트 삼, 여기는 십사 루트 삼이 될 거야. 이런 식으로 그냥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나서 아직 끝난 거 아니야. 계속 그려야 돼. 당연히 또 똑같은 모양을 계속 반복해서 그리는 거야. 지금 이 모양이야. 또 마지막 이 모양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지금 똑같다고 생각해 조금 안 맞긴 한데 약간 그림이 좀 더 얄쌍해졌네. 하여튼 이렇게 그려졌다고 생각을 하자. 근데 얘가 원점 대칭이고 절대값이야. 절대값 하면 꺾어져 올라가는데 어차피 y축 대칭으로 바뀌어. 우리 이렇게 돼서 이렇게 원점 대칭인 그래프를 절대값 하면 y축 대칭으로 바뀌니까 굳이 다 그릴 필요가 없어. 얘는 y축 대칭이기 때문에 두 배 해서 영에서 칠 루트 삼까지 절대값 지엑스를 구해도 상관없는 문제야. 계산이 되게 복잡하겠네. 근데 이 부분이 꺾어져서 올라가는 거 알겠지? 이 부분 여기 따로 그리고. 근데 이거를 그냥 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차피 원점 대칭이니까 당연히 이 넓이랑 이 넓이 똑같잖아. 얘를 여기다가 메꿔주는 거야. 이해돼? 그리고 얘는 여기다가 메꿔줘. 그러면 지금 어떤 그래프가 나오냐. 메꿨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루는 면적이 이렇게 나와. 지금 봐. 얘를 이쪽에다 넣어준 거야. 이쪽. 얘는 여기다가 넣어줘. 그래서 직사각형 나와. 나머지도 다 직사각형 만드는 게 더 나아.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드는 거야. 이해돼? 여기를 여기다 넣고 얘를 여기다 넣고 또 마지막도 직사각형을 만들어. 그럼 이제 다 나왔어. 이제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 일단은 요 직사각형 네 개의 넓이에다가 우리가 어디를 더할 거냐면 여기랑 여기를 더할 거야. 그럼 이제 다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좀 잘 안 보일래나? 어. 조금 두껍게 그릴게. 이렇게, 이렇게 직사각형이야. 이해되지? 이 직사각형의 넓이에다가 요 부분까지 주황색까지 더해주면 돼. 그럼 끝이야. 그러니까 내용이 되게 어려워. 그러니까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 그럼 여긴 다 가로는 이 루트 삼이지. 이 루트 삼이고 여기는 사 루트 삼이겠지. 여기는 당연히 또 사 루트 삼 올라갔으니까 팔 루트 삼. 음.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사 루트 삼 올라갔으니까 십이 루트 삼이야. 그러니까 얘네들을 직사각형 얘네들이 곱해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는 다 이 루트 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얘네 둘이 곱하면 이, 사, 팔 하고 루트 삼 곱하면 삼이니까 팔, 삼, 이십사. 이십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 루트 삼하고 이, 팔에 십육에다가 삼 곱하니까 사십팔. 여기도 이 루트 삼하고 이십사에다가 삼 곱하니까 삼, 사십이, 삼, 이, 육, 칠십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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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게 얼마냐면은 얘네 둘이 더하면 백이십이고 백사십사야. 그래서 일단은 얘가 두 배 하고 백사십사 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넓이는 당연히 어차피 이거 꺾어서 올라갔으니까 영에서 여기가 일인 건 알겠지? 아까 전에 이거 이 그래프 영에서 일까지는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일부터 루트 삼까지는 일부터 루트 삼까지는 그냥 적분해줘야 돼. 이렇게 먼저 계산하고 여기다 넣을게. 그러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x제곱 영에서 일까지고 얘는 부호만 반대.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에 일에서 루트 삼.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 더하니까 사분의 일. 뒤에 영은 영이고 얘도 여기다 루트 삼 넣으면 루트 삼의 네 제곱은 구야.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삼 빼기 여기다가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와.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하면 플러스 돼서 이분의 일이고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일. 사분의 구에서 일 빼니까 사분의 오가 나와. 일단 여기다 사분의 오 집어넣고 그리고 전개해주면은 왜 두 배 하는지 알겠지? 절대값이고 얘네들은 원점 대칭인데 절대값 하면 y축, 이, 이 똑같은 그래프가 이쪽에도 그려져서 그래. 두 배 하는 이유. 이백팔십팔 더하기 이분의 오. 이백팔십팔에다 이 곱하면 이십팔에 십육, 이십팔에 십육, 이는 사, 오백칠십육. 이분의 오백칠십육에다 그냥 오만 더하면 되니까 오백팔십일. 그래서 답은 삼 번. 계산 많이 어렵지? 그러니까 조금 그림을 작게 그리는 게 방법이야.